다날이 원화 기반 스테이블코인 프로젝트를 본격적으로 추진하며 글로벌 핀테크 시장 공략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리플이 주요 기여자로 참여하는 퍼블릭 블록체인 네트워크인 XRP 레저를 기반으로 추진됩니다. XRPL은 지난 2012년 출시 이후 전 세계에서 130여 개국에서 33억 건 이상의 거래를 처리한 글로벌 블록체인으로 빠른 속도와 낮은 수수료, 규제 친화적 구조로 높은 신뢰를 받아왔습니다. 다날은 이런 장점을 활용해 원화 기반의 안정적이고 투명한 디지털 자산 인프라를 구축하고 국내를 넘어 글로벌 결제 시장까지 진출하겠다는 전략을 내세웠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다날의 디지털 자산 결제 플랫폼인 페이코인 생태계와도 연계됩니다. 페이코인은 국내 대표 블록체인 결제 서비스로 최근 해외 결제가 가능한 페이코인 마스터카드, 앱 결제 서비스, 그리고 스테이블코인과 호환되는 지갑 서비스 NC 월렛을 선보이며 실생활 결제 활용도를 확장하고 있습니다. 다날 관계자는 XRPL을 기반으로 한 원화 스테이블코인은 국내외 시장의 관심을 받을 것이라며 안정성과 투명성을 갖춘 결제 인프라를 통해 한국이 디지털 금융혁신의 중심 국가로 도약하는 데 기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행보는 한국 금융시장에서 최초로 글로벌 스테이블코인 네트워크와 직접 연결되는 원화 디지털 자산 생태계를 조성한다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다날은 이를 통해 단순한 결제 기업을 넘어 글로벌 핀테크 플레이어로 자리매김하겠다는 청사진을 내놓았습니다.